여기를 보시면요. 안녕하세요. 노가다 for life 스티브 잡부입니다. 가까이 오게 하려고 여기를 보시면요 한 거야.
응.
오늘은 저 빵꾸 난 거 때우는 거, 빵꾸 난 거 때우는 거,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빵꾸 난 거 때우는 거, 용접을 하다 보면은 빵꾸 나잖아요. 빵꾸 나면은 구멍이 커져서 못 때우는 그러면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니까 빵꾸를 때우는 거, 배관, 특히 배관 용접은 압이 걸려 있을 때 압이 걸려 있는 거 빵꾸 나면 안 되잖아요. 빵꾸를 내보고 일부러 빵꾸를 내본 다음에 얘를 때우는 거예요. 용접을 하다 빵꾸가 났을 상황이다 가정하고 할게요. 이렇게 빵꾸가 났죠. 빵꾸가 이렇게 났어요. 얘 이제 때우는 거 어떻게 때우나. 얘를 이렇게, 네.
어우, 너무 열심히 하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를 보시면요,
뭐예요?
여기에서 한 방에 이렇게 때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층을 만들고 요 위에 층을 만들고 그 위에 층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덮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렇게 적층. 한 방에 못 때워요, 이런 거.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를 과정을 보여드리고 한번 새나 안 새나 테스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요, 자, 한 번씩 때려줘야 돼요. 똥 때문에 잘 안 붙어요.
현장에서 빵꾸 나면 막 마음이 조급해지잖아요. 여기를 보시면요, 지금 똥이 있어요. 여기를 메꿔야 됩니다. 적층하는 거죠. 여기를 보시면요, 막혀있지만 막힌 게 아니에요. 그 안에 똥이 있어요. 그 똥을 다 채워놔야 돼요. 여기를 보시면요, 야, 그냥 가까이서 찍어. 그냥 계속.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도 이 부분 여기 메꿔야 되고, 요 위에 이렇게 메꿔야 돼요. 근데 그라인더가 있으면 더 좋겠죠? 이거 갈아내면 더 선명하게 보이니까. 네, 일단 한번 떼어 볼게요. 여기를 봐, 여기를 보시면요. 요 똥이에요. 요게 막힌 게 아니에요. 똥이에요. 이걸 꼭 털면서 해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를 떼어요, 또. 왜 여기를 이 부분 털어내, 항상 이렇게 털어내면서 해야 돼요. 여기를 보면은 이게 막힌 것 같잖아요. 막힌 것 같은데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셀 가능성이 있어요. 요 부분 그라인더로 갈아보고서 판단하는 게 좋은데, 요 부분 셀 가능성이 있고, 요 밑에 부분 이렇게 터구리가 진 데는 셀 가능성이 있는 데예요. 요런 데랑 요런 데랑. 여기도 네. 땜을.
할 때는 밑에부터 위로, 밑에부터 위로, 위에 지지면은 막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요. 여기 또 셀 가능성이 있는데
야, 넣으면 되지.
한 번만, 예?
야, 넣으면 되지.
그래도 한 번에 딱 되는 걸 좀 보여줘야지 확실하게. 이거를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거기서 찍으면은. 설명을 해야 되니까 나랑 많이 떨어지면 안 돼. 그래서 좀 가까이 와봐. 이 부분이 의심스럽거든요. 이 부분 때울게요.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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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거기서 가. 이 정도로 하면은 좀 지저분한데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하게 된 것 같은데, 이제 설명 없이 바로 한 번 더 일부러 빵꾸 내고 그거 때우는 거 설명 없이 쭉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아까 오늘 끝장을 봐보려고?
아니 얘들이 찍은 놈은 술을 잘 안 먹어. 근데 걔는 한번 술 못 따면 주당이 돼가지고 하루 종일 먹어 얘가.
아, 그러니까 안 먹어주니까 안 먹지, 안 마시지.
근데 큰 애는 좀 긁으면서 먹을 뿐이고.
눈 아플 텐데.
네, 여기까지 해서 땜 빵꾸 났을 때 용접하다가 빵꾸 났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당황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당황하면은 때울 때까지 못, 당황하면은 어차피 못 때우면은 집에 못 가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압을 넣어야 되겠죠? 물 새면은 이제 또 뭐 난리 나는 거 또 물 빼고 물 집어넣고 막 그러면서 저거 하겠죠. 예. 새면은 공압 체크할 때 넣으면은 셀 때 소리 나요. 소리 나면은 퐁퐁으로다가 이 소리가 아니고요. 일단은 식혀야 되니까. 뜨거워요. 만지지 마시고. 이제 퐁퐁을 해서 이거를 뿌리는 거죠. 새는 데가 뽀글뽀글 새는 데가 있나, 뽀글뽀글 새는 데가 없나, 있나, 없나. 네. 그러면 뽀글뽀글 방울이 점점 이렇게 쑥 커지면서 타이어 빵꾸 났을 때 요거 뿌리면은 왜 저거 아저씨들, 저 프로미 아저씨나 뭐 저 그런 그 보험 회사 레카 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죠. 자, 보시면은요, 여기 요거 보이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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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새는 데예요. 요거 다시 해야 돼요. 다시 볼까요? 저기 아주 미세하게 새긴 하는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아주 미세하게 새지만 새긴 이 정도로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예, 이런데도 없는 게 없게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소리는 안 내니까. 이런데 물 들어가면은, 여기 물 들어가면은 어떻게 새지? 오늘 물 들어가도 많이 안 셀걸요? 한번 물 집어넣어 볼게요. 영상이 길어져서 좀, 나 소리 놀란다. 영상이 길어져서 좀 저거 한데, 물을 집어넣으면 놓고, 새나 안 새나 보는 게 제일 확실하긴 한데, 그 전에 이렇게 공압 체크를 이렇게 하는 것이 시간 절약이 더 돼요. 이렇게 하고 앞 채워놓고 이렇게 옆으로 눕히면은 이쪽으로 새겠죠? 볼게요. 놓고 이렇게 압을 놓고 이 위에다 놓고 한번 볼게요. 물이 들어있다 치면은 새니 안 새니 아래쪽으로 향하게 한번 잘 새진 않는데 안 새네. 공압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안 하는데 뭐 자신 있다, 뭐 내가 때우면 안 샌다, 절대 안 샌다 이런 분이 있는데, 저 그런 분 봤는데 새더라고요. 해도. 네. 배관 용접에 이렇게 하는 거는 완벽하게 이렇게 완벽한 사람 못 봤어요, 저는. 아직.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럼 여기서 마무리 이거 빼볼게요. 물나간다. 낭! 아, 이쪽, 물, 이쪽 나가. 이렇게 됐죠? 젖었어. 네, 여기까지 빵꾸난 거 때우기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일하시다 보면은 잡부에서 부자로. 네, 감사합니다.